예, 제가 좀 아토피가 심해서 이제 구입을 하게 됐는데요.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새 집을 짓고 이사를 들어갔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새집 증후군도 그렇고 아토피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한번 사용을 해보 일주일 사용을 해보기로 하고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, 예, 여러 가지 그 좋은 점이 많아서 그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 이제 그, 그 바이러스 그 문제가 요즘 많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데, 그것도 이제 뭐 구십구 퍼센트까지 제거가 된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더 할 나위 좋은 것 같아요.
네.
음, 그리고 여러 가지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, 제가 이제 집에서 좀 담배를 좀 피는 편인데, 그 기계 앞에서 이제 담배를 펴보니까 확실히 이제 담배 냄새가 제거가 되고, 또 그 음식 냄새나 이런 게 여러 가지 그 제거되는 거를 제가 실험적 실험을 해서 그, 어, 정확한 데이터를 느꼈거든요. 그리고 음, 일단 그 제가 그 우리 그 플라즈마를 틀어놓고 집에 들어가면 그 숲속을 걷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. 그 냄새도 그렇고 그 음이온 냄새가 확연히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뭐 아토피나 아니면 새, 새집 증후군이나 그런 쪽에서 이제 요즘 사회적으로 문제가 많이 되니까 한번 제가 사용해 보니까 굉장히 좋아서 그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인터뷰를 응했습니다.
네, 지난번에 그 아토피 있던 그 자리 보여주셨는데 뭐 지금도
예, 제가 그거를 이제 부분적으로 이제 뭐 이렇게 좀 민감 부위 그런 데가 이제 상처가 좀 있고 그래서 그거 사용을 하면서 이제 제가 유심히 저기를 했거든요. 근데 확실히 그 이제 잠결에 이렇게 좀 저도 모르게 이제 긁는 경우가 있는데 빨리 아물더라고요. 딱지가 빨리 지고 그 뭐 재생이 좀 피부 재생이 빨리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거를 여러 가지 장점을 제가 몸소 체험을 했습니다.